위치는 하와이 맵에서 왼쪽에서 상단, 왼쪽 상단 펄 에비뉴 이쪽에서 여기 중앙에 여기 미카사의 코코넛 주스 스탠드 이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와이의 강자들. 오, 23, 24 친해 일단. 검은띠? 검은띠 획득했거든요. 03, 마삼, 방삼, 마방 5, 방 5구나. 순발력 3, 최대 HP가 10 증가하고 MP 5 증가.